이번 영상은 리눅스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뭐 제가 집필한 교재를 아마 사서 보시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집필한 교재 중에 이제 설치, 리눅스 설치가 나온 영역이 아, Rocky Linux 팔로 리눅스마스터 이 급 정복하기랑 이, 그 다음에 이제 Rocky Linux 팔로 리눅스 핵심 이해하기, 그 다음에 지난달에 어, 지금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이거든요. 어, 지난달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달에 출시한 Rocky Linux 구로 리눅스 핵심 이해하기, 이 세 개의 책을 아마 보시고 계실 거고요. 아니면 그냥 이제 뭐, 어, 검색을 해서 이제 뭐 유튜브나 이 영상이 뭐 유튜브에도 제가 뭐 올릴 예정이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보시고 계실 텐데, 음, 대부분의 이제 그 제 책에서는 이제 설치하기란 영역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바로 가상화 프로그램인 VirtualBox 기반으로 설치를 진행한다라고 이렇게 바로 진행을 했는데, 음, 이제 그런 설, 이제 바로 VirtualBox가 나오다 보니까, 아, 이 가상화라는 개념을 잘 이제 이해를 잘 못하신다라는 분이 좀 계셔서, 예, 간단하게 그 설치하기 전에, 쉽게 말하면 이제 VirtualBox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시기 전에 운영체제하고 가상화 프로그램, 물론 예전에 제가 운영체제와 가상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찍어놓은 영상도 있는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고, 어, 요 설치하기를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운영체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컴퓨터라고 부르는 거 있죠. 컴퓨터는 하드웨어입니다. 하드웨어. 하드웨어. 쉽게 말하면, 뭐 간단하게 말하면 씨피유, 램, 하드디스크 조합을 해서 만든 하드웨어라고 보시면 돼요. 또한 이제 컴퓨터라는 용어부터 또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우리가 그 컴퓨터라고 부르잖아요. 컴퓨터. 어, 스펠링이 씨오엠피유티이알입니다. 일단은 이제 컴퓨터라는 용어가 무슨 뜻이냐면, 예, 계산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컴퓨터, 우리가 부르는 컴퓨터의 시작은 원래는 이제 다른 계산, 계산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등장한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영어에서 뭐 오알이나 이알이 붙으면 뭐 계산, 뭐뭐 하는 자, 뭐뭐 하는 기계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컴퓨터의 목적은 어쨌든 그 다른 계산, 아, 계산기의 목적으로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그 컴퓨터의 역할이 현재는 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이 컴퓨터를 사실 때 어, 계산기 목적으로 쓰- 사용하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만약에 뭐 게임을 한다든지 인터넷 한다든지 문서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유튜브라든지 동영상을 보기 위해 주로 아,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컴퓨터의 역할이 좀 바뀌긴 했지만 어쨌든 컴퓨터는 하드웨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같은 사람이, 예, 사람이 하드웨어를 이용을 하려면 사람이 쓰는 언어로 사람은 얘기할 수밖에 없고 하드웨어는 하드웨어가 쓰는 언어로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쉽게 말씀드리면 사람하고 하드웨어는 대화가 안 됩니다. 대화가 안 돼. 자, 그래서 중간에 통역자 역할을 해주는 것이 예, 운영체제, operating system, 오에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사람은 오에스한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오에스가 하드웨어에 예, 전달을 하는 그런 형태로 제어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처리된 내용이 있다 그러면 오에스가 받아서 오에스가 사람한테 전달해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에스는 사람과 하드웨어의 중간자 역할, 또 통역자 역할을 하는 아, 그런 체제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컴퓨터의 이제 네, 하드웨어는, 그러니까 컴퓨터인 하드웨어는 어쨌든 사람이 하드웨어를 쓰려고 하면 운영체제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이 집에서 쓰는 컴퓨터에는 아마 뭐 저도 지금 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 시스템도 윈도우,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의 윈도우 운영체제를 씁니다. 자, 근데 지금 우리는 리눅스라는 걸 설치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원칙적으로 운영체제는요, 운영체제는 하드웨어에 하나밖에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지금, 저는 지금 이게 노트북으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이 노트북에 제 윈도우를 깔아. 만약 내가 리눅스라는 운영체제를 쓰겠다라고 하게 되면 윈도우를 지우고요. 윈도우를 지우고 리눅스를 설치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만약에 뭐 리눅스만 쓰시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냥 리눅스를 설치를 하시면 돼요. 자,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도 문서 작업이나 이런 작업들이 대부분 윈도우 운영체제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음, 리눅스를 쓰겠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하드웨어를 하나 더 구하든지 뭐 노트북 하나 구하든지 예, 컴퓨터를 더 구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근데 뭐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렵고, 자, 그래서 이거를 해결할 대안으로 등장한 게 이제 가상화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영어로 이제 virtualization이라는 그런, 그런 표현, 뭐 virtualization, virtualization이라고 부르는데, 이 가상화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뭐냐면 결국에는 그러니까 초창기부터 뭐 가상화라는 개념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 가상화 프로그램이라는 게 이제 보편화된 게 뭐냐면 대부분의 컴퓨터의 성능이 굉장히 사양, 어, 성능이나 사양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초창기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컴퓨터의 삼 대 구성 요소가 씨피유, 램, 하드디스크인데 초기의 컴퓨터들은 자원이 되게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가상화라는 개념을 쓰기, 쓸 수가 없다, 없을 정도로 자원이 부족했기 때문에 가상화를 보편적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등장한 컴퓨터들은 굉장히 용량도 크고 성능도 굉장히 뛰어나다 보니까 또 자원도 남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 남는 자원을 활용할 수, 있- 활용하기 위해서 등장한 프로그램이 가상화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에 이제 이 가상화 프로그램이라는 거, 물론 이제 가상화도 뭐 시스템 가상화냐, 쉽게 말하면 서버 가상화냐, 네트워크 가상화냐, 스토리지 가상화냐, 뭐 이런 게 다양하게 하는데, 일단은 저희가 예- 언급하는 거는 어, 시스템 또는 서버 가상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가상화 프로그램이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이 가상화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가상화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데 존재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한문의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뭐 직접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가상화 프로그램은 컴퓨터가 한 대밖에 없는데 여러 대인 것처럼 만들어 주거나 그 반대의 경우입니다. 컴퓨터가 여러 대인데 한 대인 것처럼 이렇게 보이게 해주는 프로그램이 가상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한테 필요한 거는 예, 전자입니다. 컴퓨터가 지금 한 대밖에 없는데 운영체제가 지금 윈도우가 깔려 있죠. 근데 나는 리눅스가 깔려고 하는 시스템이 추가로 필요한 경우 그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가상화 프로그램입니다. 물론 이제 제 교재에 언급되어 있는 프로그램은 이제 이 VirtualBox라는 걸 쓰는데, 뭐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로그램은 이제 브이엠웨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브이엠웨어. 브이엠웨어가 거의 뭐 클라우드 인프라를 비롯해서 이제 상당히 많이 쓰고 있고요. 물론 현재 브라, 아, 브이엠웨어는 한때 델의 소유였다가 지금은 이제 브로드컴이라고 하드웨어 업체에 넘어간 상태입니다. 물론 뭐 최근에 이 브이엠웨어 이슈가 좀 많습니다. 음, 브로드컴에 인수가 되면서 뭐 가격도 올리면서 뭐 그런 이슈가 있는데, 어쨌든 뭐 그거는 나중에 언급해드리도록 하고요. 이 브이엠웨어 프로그램이 굉장히 유명하고요. 그다음에 저는 이제 이 VirtualBox라는 프로그램을 씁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 개인들이 쉽게 다운받을 수가 있고 뭐 비용적인 부담 없이, 물론 이제 브이엠웨어 같은 건 상용 버전도 있지만 물론 최근에 뭐 프레이어나 뭐 이런 워크스테이션 일부 버전은 이제 무료로 풀긴 했지만 뭐 학교나 이런 데는 약간의 제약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공공기관 이런 데는. 근데 이제 일단 VirtualBox 같은 경우에는 제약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일단 VirtualBox를 뭐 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VirtualBox라는 프로그램이 바로 기존의 자원을 나눠서, 예, 나눠서, 어, 그 하나의 추가로 가상 머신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머신을 만들어주는 그런 형태. 그러니까 VirtualBox라는 프로그램은 어, 기계가 없는데 기계가 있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생성된 그 머신을 우리가 약자로 브이엠, 또 영어로 버추얼 머신이라고 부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버추얼, 그러니까 VirtualBox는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하드웨어에 지금 대부분의 이 쓰신 하드웨어에 이제 윈도우 운영체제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운영체제가 설치가 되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 VirtualBox라는 프로그램은 여기에 응용 프로그램 저 윈도우 위에 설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뭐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한글, 뭐 이천이십 같은 이런 프로그램처럼 설치를 하면, 아, 응용 프로그램처럼 설치가 되는 거고요.
그럼 이 VirtualBox 상에서 기존에 남는 기존의 자원을 할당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브이엠이라는 걸 만들어 줍니다. 브이엠이라는 걸 만들어 주고 그다음에 이 브이엠에 이제 리눅스를 설치하는 이제 그런 형태로 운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시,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보면 하드웨어 하나에 운영체제가 두 개가 설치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가상화하면 이제 하나 그 용어를 아셔야 되는데 이제 호스트 오에스라는 용어가 등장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예, 게스트 오에스라는 둥- 용어가 등장을 합니다. 게스트 오에스라는 게 등장을 합니다. 자, 일단 호스트라는 뜻은 주인이라는 뜻이고, 예, 게스트는 손님이라는 뜻입니다. 일단 호스트 오에스라는 건 뭐냐면, 아, 밑바닥에 있는 하드웨어를 장악하고 있는 운영체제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윈도우를 기본적으로 쓰기 때문에 윈도우즈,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즈가 호스트 운영체제가 되는 거고요. 자, 게스트 오에스라는 건 뭐냐면 지금처럼 VirtualBox 위에 가상머신 만드는데 이 가상머신 위에 얹어지는 프로그램을 그냥 게스트 오에스라고 부릅니다. 물론 뭐 게스트 오에스에 리눅스를 저희는 뭐 리눅스를 깔 거지만 어, 상황에 따라 예, 상황에 따라 뭐 윈도우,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를 또 깔 수가 있죠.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이, 이 위에 윈도우도 윈도우가 이제 게스트 오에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제 가상화라는 VirtualBox라는 프로그램은 이렇게 하드웨어가 하나밖에 없는 경우에 기존에 또 운영체제는 지울 수가 없는 상황에서 어, 자원을 나눠서 그 자원을 이용해서 가상 머신을 만들어서 또 다른 운영체제나 또 다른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게끔 해주는 프로그램이 예, 버추얼박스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뭐 책에는 뭐 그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혹시 또 궁금해 하시고 질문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 간단하게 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제 저희가 이제 VirtualBox를 이제 리눅스를 설치하려고 하게 되면 예, 가상적으로 하드웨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예, 설명을 한번 어, 잠깐 드렸습니다. 자, 일단 VirtualBox를 한번 다운받고 한번 설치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설치하기라는 설명이 나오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제 그 제 영상을 보시고 팔 버전을 좀 지금 뭐 리눅스 마스터 준비하시는 분들은 왜 지금 뭐 내년까지는 팔 버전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가 지금 팔 버전으로 볼 예정이니까 팔 버전 설치하실 텐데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 버전을 제가 지난달에 출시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칠 번 책, 그러니까 팔 버전 기반의 경우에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에 낸 거거든요. 리눅스 팔로 리눅스마스터 이 급, 이 급 책은요. 그러다 보니까 VirtualBox가 칠 점 영이고요. 이 구 버전은 지난달 기준으로 했는데 이제 칠 점 일 버전입니다. 홈페이지가 좀 개편된 상태입니다. 또, 또 재미난 거는 사실은 지금 오늘 기준, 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기준은 홈페이지는 똑같은데 VirtualBox가 칠 점 이 점 이로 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리눅스 마스터 이 급 책보다는 일, 조, 이 Rocky Linux 구로 리눅스 핵심 이해하기 책이 일단 VirtualBox가 더 최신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다른 교재로 보신다고 하시더라도 VirtualBox 좀 다운받고 설치하는 거는 이 교재가 좀 더 최신이기 때문에 아, 네, 이 교재로 구버전 책으로 일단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버전에서는 이제 리눅스 설치 준비하기라고 제가 일단 바꿨는데 아마 이것도 네, 나중에 좀 업데이트 될 겁니다. 자, 일단 설치 준비하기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리눅스를 설치하려면요, 그 리눅스 배포판, 저희 같은 건 Rocky Linux겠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은 Rocky Linux 팔, 구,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월 달에 Rocky Linux 십 버전도 나왔기 때문에 뭐 팔, 구, 십 중에 하나를 설치하시기 위해서 이 영상을 저 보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리눅스 배포판은 웹사이트에서 다운받으셔야 되고, 그 내용은 이 교재에서 직접 다운받을 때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리눅스 배포판 웹사이트 가시면요, 뭐 씨디롬이나 디브이디, 그 아이에스 이미지를 보통 이제 다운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럼 다운을 받으시면 예전 같은 경우에 이제 대부분의 컴퓨터들에 또는 서버에 씨디롬이나 디브이디롬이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씨디롬이나 디브이디용으로 이렇게 씨디를 구워서, 예, 구워서 이제 설치한다거나, 또 최근에는 유에스비 부트가 대부분 지원되기 때문에 예, 기존의 유에스, 유에스비에다가 부팅이 가능한 형태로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다운받은 아이에스 이미지를 넣어서 설치를 하는 형태대로 현재 실무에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눅스를 설치하는 방법은 이제 씨디로 굽거나 씨디롬 드라이버가 있는 경우에, 또는 씨디롬 드라이버가 없는 경우에는 이제 부팅할 수 있는 그 유에스비 메모리를 bootable 형태로 부팅 가능한 유에스비를 만든 다음에 거기에 아이에스 파일 담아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뭐 네트워크 설치가 있습니다. 원격지에 이제 그 아이에스 이미지, 아, 그 아이에스 파일에 있는 알피엠 패키지, Red Hat 기준 말씀드리면 그런 패키지들을 전부 다 복사해 놓고 네트워크로 설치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대부분 여러분들은 그 윈도우 운영체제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에스오 파일을 아마 다운 받으실 겁니다. 자, 그런 경우에, 어, 얘는 윈도우 운영체제 기본으로는 이제 VirtualBox라는 걸 써야 된다는 거고요. VirtualBox를 다운 받아서 설치한 다음에 가상머신을 만드시고 그 위에, 그 위에 얹어서 사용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뭐 간단하게 가상머신 프로그램인 VirtualBox의 설명을 드렸고, 예, 직접 한번 사이트에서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rtualBox는요, 예, 버추얼박스 점 오알지라는 사우, 사, 어, 사이트에 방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네, 브라우저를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VirtualBox는요, 인터넷에 뭐 VirtualBox로 검색하셔도 되고요. 가상상자 점 오알지입니다. 자, VirtualBox 점 오알지를 가시면요. 네, 홈페이지에 간단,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VirtualBox가 뭐냐면, 왜 Powerful Open Source Virtualization이라고 나옵니다. 즉, 강력한 공개형 가상화 프로그램이라는 설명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용 대상은 개인이나 enterprise use라고 되어 있죠. 기업에서 쓸 수 있다고 나오고요. 자, 좀 책에서 설명된 버전보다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일단 VirtualBox의 일반적인 목적, general purpose가 뭐냐면 full virtualization software라는 거죠. 전가상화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좀 언급되긴 그런데 아마 책, 제, 뭐 제 책에 Rocky Linux 뭐 핵심 이해하기 뭐 팔이나 구 핵심 이해하기를 구매하신 거나 또는 리눅스마스터 일 급 책 Rocky Linux 팔로 리눅스마스터 핵심 이해하기 보면 뒤에 이제 가상화 영역에 대해서 설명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풀가상화가 있고 이제 반가상, 풀가상화를 이제 전가상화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가상화라는 게 있어요. 이 full virtualization에도 좀 설명을 드리면 간단하게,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상화 프로그램은 하드웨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이게 또 잘 안 써지네. 자, 하드웨어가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오에스 운영체제를 설치합니다. 이게 왜 자꾸 안 되는지 모르겠네. 자, 오에스를 설치를 해요. 아이고, 네, 운영체제를 설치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VirtualBox에서 이제 브이엠이라는 걸 만듭니다. 그럼 브이엠을 만들면 여기에 이제 리눅스를 설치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음. 쉽게 말하면 이제 전가상화라는 거는 뭐냐면, 전, 전가 full virtualization은 뭐냐면, 어, 이 우리가 지금 Rocky Linux를 만약에 팔 버전이든 구 버전이든 까셨다라고 하게 되면 이 가상 머신 내에서만 이제 동작하는 그런 계열들을 full virtualization, 그냥 간략하게 빠르게 설명드린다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반가상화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이제 para virtualization이라고 부르거든요. Para. 이 para, 피에이에이, 반가상화는 뭐냐면 대표적인 이 반가상화 프로그램이 Xen이라는 게 있습니다. Xen. 사실은 Xen은 bare metal 방식이 됩니다. 오에스 자리에 VMware 이에스엑스아이라는 게 있는데요. 오에스 자리에 Xen이라는 녀석이 이 오에스 역할을 대신 수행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가상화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 가상 머신 위에 이제 운영체제 설치하는 방법인데, 차이점이 뭐냐면 이 가상 머신 위에 서, 설치된 운영체제는요, 메인이 된 하드웨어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Full virtualization. 그냥, 그냥 틱만 설명을 드리면. 자, 근데 이제 반가상화를 쓰는 경우에는요, 이 guest OS, 즉 가상 머신 위에 얹어져 있는 그 운영체제가 직접적으로 하드웨어의 일부 접근이 가능하도록 만든 겁니다. 그게 이제 Xen이, Xen이 성능은 좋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운받는 아이에스오 이미지로는 네, 할 수가 없고요. 일부 커널을 수정하거나 이제 변경을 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반가상화, para virtualization 같은 경우에는 그 직접 하드웨어에 성, 에 직접 까는 거 대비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성능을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근데 어, 일단은 뭐 수, 그 커널이 수정된 것들을 건드려야 되기 때문에 성능은 좋을지 모르지만 일반인들이 이제 쉽게 접근하기 좀 어려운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full 바, full virtualization, 전가상화라는 게 뭐 그 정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어, 이 VirtualBox는 full virtualization이고요. 어, full virtualization 소프트웨어는 설명한다고. 대상이 뭐냐면 엑스팔십육 육십사 계열인 거죠. 엑스팔십육 어, 계열이 육십사. 즉 엑스팔십육 육십사 계열들이 뭐냐면 에이엠디라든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인텔, 인텔이나 에이엠디 계열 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가로하고 추가 설명이 나옵니다. 자, with 버전 칠 점 일이죠. 칠 점 일 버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추가, 추가가 됐는데 뭐냐면 맥 오에스의 암 아키텍처도 지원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칠 점 이 버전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칠 점 이 버전이거든요. 칠 점 이 버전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운영체제 암 아키텍처도 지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버전 같은 경우에는 어, 추가적으로 윈도우의 암 씨피유 기반도 지원한다는 거고, 일단 타겟은 뭐냐면 랩탑, 무릎에 올려놓은 컴퓨터 있죠. 노트북이나 이런 거나 그 다음에 데스크탑 서버 또는 embedded에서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VirtualBox의 특징은 뭐 이렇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다운받는 방법은요. 네, 다운받는 방법은, 아, 설명 하나 또 한 가지 더 설명드릴게요. 이제 일단 이 VirtualBox는요, 원래는 선 마이크로 시스템이라는 회사 소유였습니다. 근데 이제 선이 이제 오라클이라는 회사로 좀 인수가 되면서 현재 소유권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로 유명한 <clears throat> 오라클 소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운받는 방법은요. 위에 다운로드라는 메뉴 누르셔도 되고요. 지금 파란색으로 지금 홈페이지에서 예, 파란색으로 다운을 받으라고 강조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누르시면 자, 다운로드 화면이 나오고요. 자, 왼쪽에 이제 보시면 조금 제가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잘 보일지 모르겠, 아이고, 아이고, 확대가 안 되네. 예, 예, 그냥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이제 VirtualBox platform package라고 나왔고, 그 다음에 윈도우 호스트, macOS 호스트 이렇게 쭉 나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죠. 자, 호스트가 뭐냐면 이제 그 하드웨어, 지금 여러분이 쓰시고 있는 그 노트북이나 컴퓨터에 설치된 운영체제를 뜻합니다. 하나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아, 내가 지금 리눅스 까야 되니까 리눅스 distribution 이렇게 선택하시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다운받아야 될 건 요겁니다. 이렇게 마우스 이렇게 올려보시면 지금 현재 VirtualBox 칠 점 이 점 이, 예, 일칠공사팔사 윈 점 이엑스입니다. 일단 뭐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윈도우 운영체제를 대부분 쓰시기 때문에 자, 요거를 다운 받으시면 돼요. 자, 일단은 저장 누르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맥을 쓰신다. 내가 맥을 쓴다 그러면 맥오에스는 두 가지 버전인데 인텔 호스트 계열 있죠. 인텔 호스트는 바로 이제 인텔 씨피유를 기반의 이제 맥북 계열들, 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좀 오- 연식이 좀 오래된 컴퓨터들이 초기, 그러니까 몇 년 전 모델 전에 인텔 씨피유를 쓴 게 있으실 겁니다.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요걸 다운 받으시는 거고요. 그 다음 애플 실리콘 호스트라고 돼 있죠. 네. 저 애플 실리콘 호스트가 최근에 나온 애플이 뭐 암 아키텍처 기반으로 엠원, 엠투, 엠쓰리, 엠포 이렇게 씨피유를 냈거든요. 만약에 그런 걸 이제 최신에 아마 최신 노트북 사시면 아마 엠쓰리나 엠포 정도를 쓰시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그거를 쓰시는 경우에는 요거를 받으시면 돼요. 여기. 그다음에 인텔 계열은 위에 걸 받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리눅스 distribution이라고 있습니다. 리눅스 distribution, 리눅스 배포판에 따르면 다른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자, 일단은 버전 칠 점 이 점 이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d Hat 계열들 버전별로 팔, 구, 십 버전용이 있고요. 뭐 Red Hat, Rocky Linux, 저희가 마-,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Rocky Linux 쓰시면 Rocky Linux는 오라클, 그러니까 Red Hat 리눅스, Enterprise 리눅스 계파고요. 오라클도 Red Hat Enterprise 리눅스에서 이제 그 개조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같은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Rocky 팔, 구, 십 여기서 받으시면 되고요. 우분투, 데비안, 그다음에 오픈수세, 페도라 계열도, 그다음에 기타 누르시면 일부 어, 지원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리눅스는 여기 자 본인 쓰는 계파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솔라리스 호스트가 있습니다. 이 솔라리스 호스트 같은 경우는 어, 좀 전에 설명드렸지만 원래 이제 이 VirtualBox가 선 마이크로 시스템 소유였습니다. 선 마이크로 시스템 소유였는데 선 마이크로 시스템에서 나오 만든, 그러니까 원래 선이라는 선 마이크로 시스템이라는 회사가 원래 유닉스 회사였거든요. 유닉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 자기네들이 자체적으로 씨피유를 만들고요. 그 씨피유에다가 독자적인 어떤 이제 유닉스 기반으로 소스를 만든, 소스를 개조해서 어느 정도 이제 수정해서 만든 어, 그 운영체제를 자체적으로 탑재했는데, 그 선이 만든 운영체제가 초창기 선이었다가 나중에 솔라리스 오에스로, 아, 솔라리스 바뀝니다. 그래서 솔라리스였는데 기존에 원래 이제 회사에서 쓰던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솔라리스 호스트를 지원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뭐 지금 솔라리스 같은 경우에는 뭐 실질적으로 그 오라클로 인수가 되면서 개발을 포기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구색 맞추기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솔라리스 십일 아이피에스 호스트라는 건 뭐냐면 그 솔라리스 시스템의 아이피에스 시스템, 아이피에스 시스템이 이미지 패키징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패키지 관리 시스템인 피케이지라는 게 있어요, 솔라리스에. 그 피케이지 방식으로 설치할 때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파일이 보면 네, 다릅니다. 요거는 이제 소스 형태대로, 그러니까 압축을 풀어서 하는 형태고요. 이건 이제 피케이지라고 자체적인, 뭐 아직 패키지 관리 시스템에서 안 배우셨겠지만 나중에 이제 뭐 리눅스 같은 거 까시면 Rocky Linux 까시면 Red Hat은 뭐 알피엠 뭐 이렇게 쓰는 게 있거든요. 뭐 디엔에프 뭐 그런 형태로 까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솔라리스 쓰시는 경우에는 뭐 피키지 시스템으로 까겠다면 요걸 선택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는 자 요거를 받은 거, 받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익스텐션 확장팩이 있습니다. 확장팩. 그 일단 뭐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지피엘 라이센스라고 되어 있죠. 지피엘은 오픈소스 중에서는 가장 좋은 라이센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소스 공개되어 있고, 공개된 소스 내가 개조할 수가 있고, 단 뭐 상업적인 목적으로 쓸 수는 없습니다. 내가 개조를 하면 개조한 소스, 수정한 소스는 이제 공개해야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수업에는, 그러니까 저희 제 강의나 뭐 리눅스 마스터 준비할 때는 때까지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추가적인 기능들 뭐 이렇게 할 때 쓰는 거고, 필요하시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 일단은 여기까지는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자, 요거만 이렇게 다운 받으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아마 좀 책들도 대부분 이제 버전이 좀 낮긴 한데, Rocky Linux 팔, 아, 책 한번 볼까요? Rocky Linux 팔 같은 경우에, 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지금 요렇게, 물론 이제 지금, 어, 버전 제가 이천이십 년 제가 유월 이십오일 기준이었기 때문에 칠 점 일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다음에 뭐 Rocky Linux 팔 같은 경우는 칠 점 영 홈페이지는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이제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요. 자, 다운로드 받은 파일 한번 볼까요? 예, 다운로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렇게, 음, 잠시만요. 자, 일단은, 네, 제가 좀 다른 데도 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보이시죠? 예, VirtualBox 칠 점 이 점 이 일칠공 사팔사 윈 점 이엑스, 약 용량은 일, 한 백칠십 기가 좀 안 될 것 같죠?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속성에 보시면, 예, 백육십칠 메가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일단 설치는 제가 요거 좀 폴더 좀 옮기고, 예, 다음 영상으로 같이, 네, 이 영상을 끊고 설치부터는, 예, 다음 영상으로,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VirtualBox가 뭔지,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 대해서, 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계속해서 설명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